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인생이 여행 같지 않은 이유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새해가 되었으니 모두 올 한 해 어떻게 보낼지 대략적으로 계획을 짜 두셨겠지요? 코로나 이후 3년 만에 여러 국내 지역 행사도 다시 개최하고 해외여행도 급증하는 이 시점에서 아마 거의 모두가 국내외 장단기 여행에 대한 계획을 세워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상을 떠나 쉼을 얻고 재충전하고 기대했던 볼거리와 새로운 체험이 가득한 여행을 생각하면 많은 사람이 설레겠지요. 내 인생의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은 어떤 여행이었습니까? 올해 당신은 어떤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까? Why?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여행을 왜 좋아할까요? 당신은 여행을 왜 좋아합니까? 특히 엄마들의 경우 엄마가 아니어도 하여간 바깥일, 집안일, 일을 하는 사람이면 모두 공감할 여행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여행 가면 다 잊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행 가면 일, 밥, 빨래 다 안 해도 됩니다. 패키지의 경우는 유능한 가이드까지 있으니 스케줄, 보안 신경 안 써도 되고 피곤하면 자고 다음날 자기 몸만 일어나면 됩니다. 일어나서도 이불 정리도 안 해도 되고 뭘 먹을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가이드가 다 알아서 현지 맛집 예약해주고 설명도 해주고 무엇보다 돈도 다 내놨으니 신경 쓸 것 하나도 없이 놀러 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현실적인 이유가 정말 많은 사람이 여행을 좋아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여정, 이런 말은 있는데 실제로는 왜 인생이 여행과 같지 않을까요? 그것은 매일의 삶 속에서 세상의 염려를 떨쳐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늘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내일 일을 오늘 가져다가 신경 쓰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내 인생의 스케줄을 완벽하게 즐겁게 짜주는 이 내 여행길을 인도해주는 가이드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마태복음 6장 26절에서 34절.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을 진정한 여행과 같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의 인생을 여행으로 살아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을 위해 염려하지 말라. 우리는 아무 염려 없이 모든 것이 지불되고 예비되어 있는 그 길을 가면 됩니다. 인생의 여정 이미 출발하였고 언젠가 마칠 때가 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설계하신 천국으로의 여행길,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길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선생이신 예수님이 마스터, 가이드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고 인정하며 매일 여행 같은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